네, 청년 정치인의 시각으로 오늘도 뜨거운 이슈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뉴스N 청년맞수, 오늘도 권지웅 더불어민주당 전 비대위원 먼저 나오셨는데요. 문성호 국민의힘 대변인 잠시 후에 출연을 하면 다시 소개를 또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권지웅 전 비대위원께 먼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재명 대표가 이제 어제 신년 기자회견을 이제 가졌는데 이제 그 자리에서 검찰 수사를 이제 야당 파괴, 정적 죽이기로 이제 규정을 했습니다. 동시에 이제 개헌, 영수회담도 이제 재차 제안을 했는데 여권에서는 이제 범죄 피의자와 대통령이 면담할 수 없다, 또 국면 전환용이다 이렇게 이제 비판을 했습니다. 이제 그 이재명 대표의 신년회 발언 그리고 영수회담 재차 제안 어떻게 들으셨는지 먼저 좀 들어볼까요?
저는 물론 이제 그 이재명 대표의 신년 기자회견을 두고 여러 의견이 있습니다만 저는 신년 기자회견은 잘 한 것 같아요. 크게 저는 제가 보기에 세 가지 이야기를 하셨는데 하나는 기본사회라고 본인이 대선 주자였을 때부터 이야기했던 비전을 이야기를 했고요.
네.
그리고 이어서는 민생대책 이야기를 했습니다. 뭐 예를 들자면 지금 금리가 높아지는 데 있어서 주택 구입 자금은 금리를 좀 낮추는 전환대출이 있습니다. 근데 전월세 자금의 경우에는 그런 전환대출이 없어요. 그런 것들을 짚으면서 민생대책으로 추경을 하자. 이렇게 했고 세 번째가 정치개혁입니다. 그 내용 중에서 이제 뭐 개헌을 하자, 혹은 아니면 선거제 개편 좀 더 논의하자 이렇게 했는데 그렇게 이야기를 했고 그리고 이제 질의응답 과정에서 아까 앵커님께서 이야기하신 그런 부분에 대한 언급이 다시 있었습니다.
네.
예를 들면 수사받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냐, 측근들에 대한 네, 그런 이야기는 나왔던 거라 어쨌건 야당으로서는 계속 자신의 비전을 던지면서 토론을 붙이는 게 일이기 때문에 그리고 정치개혁 관련해서도 막연하게 이야기한 게 아니라 올해 3월까지 야당의 개헌안을 만들어서 제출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아, 뭐 야당 파괴, 정적 죽이기. 네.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은 바람직하다고 우선 생각하고요. 차후에 이제 이재명 대표가 이야기했던 질의응답과 관련해서는 조금 이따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성호 대변인. 네.
저는 이제 뭐 이재명 대표께서 사용하시는 단어 표현이 뭐 결국 본인을 행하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이재명 대표께서 예전에 이제 뭐 이명박 대표 수사라거나 이때 당시에 뭐 본인 정치 탄압이란 이야기는 본인을 잡아넣지 말라는 말은 못하겠으니까 하는 물타기다라는 발언을 하신 적이 있거든요. 그 말이 지금 본인에게는 본인에게는 적용되지 않는지 다시 한번 좀 되새겨 보셨으면 좋겠고요. 지금 이제 영수회담을 제안하신 것도 물론 이제 야당의 대표와 대통령께서 만나는 게 필요하죠. 특히 지금 같은 여소야대 상황에서는 협치를 위해서 만나야 하지만 지금 본인의 비리 의혹으로 인해서 수사를 받고 있는 와중에 대통령과 면담을 꾸준히 이야기하는 것은 결국 대통령과 무슨 정치적 협상을 하고자 하는 것이 아닌가 이런 오해를 살 수밖에 없는 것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지금 과연 영수회담을 진행하는 것이 적절한 것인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네, 자, 그리고 그 불체포특권 포기 의향을 묻는 질문에는 검찰 수사를 강도 행각에 비유하면서 상황에 따라서 달리 적용될 수 있다 이렇게 답변을 했습니다. 근데 그 이번 불체포특권 폐지는요, 이재명 대표의 대선 공약이기도 했죠. 기존 입장을 바꿨다는 그 일각의 지적이 나오기도 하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결국 이제 사람이 항상 일관되게 자신에게도 그 기준이 적용됐을 때 지킬 수 있느냐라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민주당 정치인 분들이 뭐 과거 이제 뭐 박원순 시장 때도 그렇고 항상 타인에게 세우는 잣대는 날카롭지만 본인들에게 향했을 때는 항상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모습이 또다시 보여지는 것이 저는 예견된 것이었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는 어제 이재명 대표에게 그 질문 되게 곤혹스러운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본인의 수사에 대한 어떤 체포동의안이 제출되었을 때 어떻게 할 거냐는 것이기 때문에. 근데 기본적으로 저는 이재명 대표의 표현이 좀 거칠긴 했으나 그렇게 주장할 만한 근거도 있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헌정사상 처음으로 그러니까 야당의 대표가 현직인 채로 검찰 소환을 당했습니다. 근데 이 사안이 현행범으로 뭔가 이렇게 체포해야 할 만한 사안인가라고 했을 때 저는 전혀 그렇게 보지 않아요. 그러니까 성남FC 건이라고 하는 건 2021년 9월에도 사실상 경찰이 여러 차례 수사를 하다가 불송치 의견으로 이제 검찰에 넘긴 사건입니다. 근데 그것이 다시 살아나서 이야기가 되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인 정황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굳이 대표를 불러서 조사를 했다는 것 자체가 좀 무리스러웠다고 이야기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요. 그 외에도 사실 이재명 대표에게는 좀 곤혹스러운 질문들이 있었어요. 어떤 거냐면 측근들이 어쨌든 구속됐는데 유감 표명 안 할 거냐. 근데 이제 그 측근들이 구속된 것 역시도 아직 어떤 근거가 충분하지 않다고 본다. 예를 들면 그것을 주장하는 유동규 본부장의 주장과 남욱 변호사의 주장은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입증된 사항이 아니기 때문에 유감 표명하기 어렵다라고 일단 이야기했는데, 근데 제가 이 지점을 보면서 좀 느꼈던 거는 최소한 이재명 대표는 자신이 곤혹스러운 질문을 받고 답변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윤석열 대통령은 지금 아예 일체 그런 것을 하고 있지 않아요. 예를 들면 MBC 기자가 윤석열 대통령이 MBC의 기사가 악의적이다, 악의적인 가짜뉴스다라고 하니까 뭐가 악의적입니까? 라고 질문을 하니까 되돌아서 가면서 본인의 거의 공약 사항에 가까웠던 도어스태핑을 없애버리고 지금도 올해도 신년 기자회견을 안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면에서는 그래도 이재명 대표가 계속 질문을 받고 본인의 입장에 대해서 국민들의 호불호가 있다 손 치더라도 답변을 하려고 하는 것, 이런 건 저는 좀 그래도 좋은 지점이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네, 요 이제 지점에서 이제 민주당 안에서 이재명 대표를 둘러싼 이제 기류가 이제 또 외부에서는 이제 궁금합니다. 그 이재명 대표가 이제 검찰에 출두를 했을 때 이제 민주당 그 당내 지도부 포함해서 이제 한 40여 명, 뭐 많게는 50명까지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의원들이 같이 이제 동행을 했습니다만 점점 그 우려의 목소리가 이제 좀 커져가는 거 아니냐 이런 시각도 있습니다. 그 이 대표가 이제 기소가 될 경우 당직 정지를 할 수도 있다 이렇게 이제 규정한 그 당헌 80조를 이제 거론을 하면서 이 대표 스스로 거취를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목소리가 커져가고 있다는 건데 민주당의 지금 이제 실제 좀 분위기는 어떻습니까?
그날 어쨌건 이재명 대표께서 출석하실 때 어떤 분이 함께 할 건가가 민주당 내에서도 좀 궁금했었어요.
네.
근데 현 지도부 분들이 거의 대부분 참석했을 뿐만 아니라 그 외에도 당직을 갖지 않은 의원들도 대거 참석을 했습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입장이 좀 나뉘는 것 같아요. 저는 사실은 현 지도부가 참석하지 않기를 바랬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더 적절하다고 생각했는데 왜 그렇게 생각했냐면 검찰이 과잉 수사를 하고 있고 편파 수사를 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꽤 많은 국민들이 이미 알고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거기에 다시 현역 의원들과 현직 지도부가 모이는 것이 검찰이 나쁘다는 메시지 이상으로 더 어떤 감동적인 메시지를 낼 수 있는가라고 했을 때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기 때문에 함께하는 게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했는데요. 예를 들면 되레 이재명 대표께서 나는 수사에 계속해서 응하고 있다. 오늘 여기에도 오지 않았냐. 근데 이건 나에 대한 수사지 민주당에 대한 수사가 아니지 않냐. 분리해서 이해해달라 라고 했으면 어땠을까? 이런 게 제 좀 바람이자 고민이었어요.
네.
왜냐하면 이재명 대표가 취임한 이래로 한 4개월 동안 검찰은 나쁘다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하고 계시지만 국민들이 검찰이 나쁘다는 걸 몰라서가 아니라 검찰이 나쁘지만 그래도 민주당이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줬으면 하는 거라고 요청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런 입장입니다.
네.
권 위원은 이제 그렇게 이제 개인 입장과 생각을 말씀하셨는데 민주당의 현재 그 실제 분위기가 또 궁금하거든요.
저는 그러니까 박용진 의원님이 저는 이야기를 잘해주신 것 같은데 어쨌건 우려가 지금 해소되는 방향으로 가기보다는 뭔지 모르겠지만 우려가 쌓인다는 느낌을 받고 계신 것 같아요. 많은 구성원들이.
아, 민주당 내 구성원들이.
네, 네.
네네.
그래서 근데 그것이 아직 실체화되진 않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이렇다 할 공식적인 입장을 내긴 어려워도 최소한 어떤 대표의 사법 리스크라고 하는 게 해소되는 방향으로 지금 가고 있지는 않은 것 같다는 분위기입니다.
네네.
네, 문성호 대변인께는 이렇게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여권 측에서 볼 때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와 관련해가지고 민주당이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한다고 생각하시는지요?
저 이제 이미 이렇게 대동을 하고 출석을 하셨기 때문에 뭐 이미 아쉽다고는 말씀드려야 되겠지만 권지웅 비대위원께서 이야기하신 것과 같이 이것을 민주당에서 분리하는 모습이 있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제 대표가 비리 혐의로 이제 수사를 받으러 가는데 거기에 이제 주요 의원들이 대거 지지자들과 함께 가서 세를 과시한다는 것은 뭐 검찰에 대한 압박이 될 수 있겠지만 결국 이 문제에 대한 책임이 단순히 이재명 대표 개인이 아니라 이 민주당이라는 공당 전체가 지겠다라는 메시지로밖에 보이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권지웅 비대위원께서 저는 말씀하신 게 정말 민주당을 생각하시는 이야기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실제로 뭐 민주당 분들 입장에서는 뭐 검찰의 과잉 수사다 뭐다 해도 결과적으로는 어떤 사실이 드러날지는 모르는 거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정말 당을 위한다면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 개인의 비리와를 좀 선을 긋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당으로서 저는 좀 더 좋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에 결국 이렇게 행동을 하셨기 때문에 결국 그 책임을 함께 이제 쓸 수밖에 없는 상황이 돼서 참 안타깝습니다.
네.
네.
그 김성태 전 쌍방울 회장이 이제 자진 귀국해서 검찰 수사에 협조하겠다는 이제 뜻을 비췄습니다. 이제 가장 커다란 이제 관심이 이재명 대표의 변호사비 대납 의혹과 관련한 이제 김 전 회장이 어떻게 진술을 할 것인지 이제 쏠리고 있는데 향후 요 부분에 대한 수사 이제 어떻게 전망하시는지 좀 들어볼까요?
저는 어쨌건 김성태 전 회장이 이재명 대표와 관련해서 대장동 수사의 키맨이다, 뭐 이런 이야기를 들어왔고, 그런데 생각보다 별것 없을 것 같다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합니다.
네.
왜 그러냐면 지금 변호사비 대납 관련해서는 크게 두 가지인데, 하나는 원래 변호사비가 더 비싸야 되는데 생각보다 적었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 해당 변호사가 스스로 말한 것처럼 대형 어떤 그 대기업을 대상으로 수임료를 받을 때랑 개인을 대상으로 수임료를 받을 때 좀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통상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도 그렇게 무리하게 작게 받은 건 아니다라고 한 어떤 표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면에서 봤을 때도 이재명 대표가 어쨌건 2억 5천 가량을 변호사비를 냈기 때문에 지금 원래 변호사비를 더 줘야 됐기 때문에 다른 경로를 통해서 줬다는 주장이 저는 좀 힘이 약하다고 생각하고요. 또 하나 더는 이것이 최초의 고발 조치되었던 게 완전히 상관없는 제3자의 증언으로부터 시작해요. 아마 원래는 돈을 많이 받는 변호사인데 그 정도 안 받은 거 보면 어디 다른 경로로 받았나 보다 라고 하는 증언 때문인데, 근데 그 증언이 실제로 그러한 상황을 보충해주거나 그렇다고 보기 저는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르겠습니다. 진실은 저도 알진 못하지만 지금 상태에서 예를 들면 쌍방울과 관련된 어떤 사외이사가 총 한 40명이 넘어요. 근데 그중에 한 사람이 이재명 대표를 변호했다는 것만으로 그것이 변호사비 대납으로 연결될까? 저는 그렇게 되기는 좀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네. 뚜렷하게 그 나쁜 결과로 이어질 것 같지는 않다라는 말씀인 것 같고요.
네.
네.
저도 지금 이제 오기 전에 김성태 회장에 대한 이제 뭐 공소장 이런 걸 읽어보고 왔는데 내용이 워낙 복잡하고 아직 좀 밝혀진 게 없어서 따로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부분이 많지만 방금 이야기하신 부분에서 그렇게 이야기하실 수 있지만 또 저희가 의혹을 제기할 수밖에 없는 것이 지금 이제 이런 뇌물이라는 것이 주는 방법이 굉장히 다양화돼 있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실제로 어떠한 서비스나 어떤 용역을 제공하는데 원래 이 사람이 받던 금액보다 현저하게 작은 금액을 받았고 그런데 이것이 제공되었다. 그럼 이것이 이제 어떤 일반적인 뇌물은 아니지만 일종의 어떤 대가성이 있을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혐의가 있을 때 이것을 수사하는 것 자체는 저는 진행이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이제 이런 이야기가 계속 나오는 것이 아까 이제 이야기하려다가 조금 이야기를 못했는데 아까 이제 당헌 80조 민주당 이야기 하시지 않습니까?
네.
잠깐 얘기가 튀어서 그런데 이게 원래 이제 제3조가 없었어요. 지금 그 이전까지는 기소가 되기만 하면 원래는 그 당직의 직무가 정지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민주당 스스로 어떤 비리를 척결하겠다는 이런 의지로 만든 당헌이었고요.
네.
그런데 이제 작년에 갑자기 3조가 추가되면서 무슨 윤리심의위원회에서 뭐 정치적 탄압의 가능성이 있을 경우 뭐 예외로 한다 이런 조항이 갑자기 생겼거든요.
네.
그러니까 저는 스스로가 재발이 저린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스스로가 내가 기소될 거라고 걱정을 하기 때문에 이런 당헌을 미리 고친 것이 아닌가. 그때도 논란이 있었고요. 그러니까 지금 이런 비판이 나오는 것이 뭐 하나하나 건건이 뭐 정말 뭐가 명확하게 드러났다라기보다는 이재명 대표나 민주당 측에서 아니 그렇다면 떳떳한 사람인데 왜 이런 행동을 계속 하느냐라는 행위가 계속 나오기 때문에 제기되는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의혹들은 결국 명명백백 밝혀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네.
네, 자 이번에 그 국민의힘 전당대회와 관련한 여권 상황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경원 전 의원이 공식적으로 사직서를 제출을 했습니다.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나 전 의원의 부위원장직과 기후환경 대사직에서 해임을 시켰는데요. 저 사직서를 제출하고 사색의 시간을 갖겠다라는 그 결과에 출마 예고로 보는 시각이 참 많습니다. 자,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지 먼저 문성호 대변인부터 이야기 좀 해볼까요?
제가 이제 저희 당 일이다 보니까 더 말을 좀 많이 해야
네, 네, 해주시죠.
네.
네.
되는데 좀 말하기 어려운 부분은 있지만 저는 좀 이번 주 중으로 이러한 일이 일어날 거라고 조금 생각을 했었습니다.
<laughs> 네.
뭐 특별한 근거가 있어서는 아니고요. 제가 지금까지 쭉 봤는데 대통령께서 이제 해외 순방을 나가 계실 때 꼭 어떤 당무적인 이런 부분이 결정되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네.
그래서 결국에는 저는 이제 나경원 의원이 출마를 하느냐 마느냐라는 것이 대통령실과 조율이 지금 잘 안 되고 있었고 결국 그게 파국에 지금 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러니까 저는 나경원 의원께서 출마를 하시려는 의지가 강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또 대통령실에서는 그걸 원치 않는 기류를 지금 숨기지 않고 계시고 있고요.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는 나경원 의원께서 저희 대표가 되셔서 지금 저희 당이 처한 상황을 사실 잘 헤쳐나갈 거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제 개인적으로는. 그렇지만 이제 저희가 이번에 전당대회 룰을 변경할 때 결국 정당 정치는 당원의 선택으로 결정되어야 된다는 명분이었지 않습니까? 그렇다면은 제 개인이 예를 들어 나경원 의원을 원치 않는다고 해도 당원이 선택을 한다면 그거에 따라야 되는 게 좀 맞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어떤 대통령실이나 이런 데서 이런 외부적인 압박을 주는 것 같이 보여지는 모양새가 저는 정말 좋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출마를 한다면 그 시기는 언제쯤으로 대략 예상을 하십니까?
그런데 제가 생각을 했을 땐 출마를 하시기 전에 뭔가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대통령께서 해외 순방에 나가시면 꼭 그런 게 있더라고요, 저희 당 내부에. 그래서 저는 결국 그것이 이루어지지 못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건 출마를 안 한다.
아하. 아.
그건 뭐 제가 알 수 없는 일이고요.
아, 예, 예, 네.
네.
이게 상대당 이야기이긴 한데 되게 안타까워요. 왜 그러냐면 당원들의 당이 아니라 뭐 예를 들면 국민의 힘이 아니라 윤석열의 힘이 되어가는 것을 아주 공공연히 밝히는 것 같고 선출직 당대표여야 되는데 지명직 당대표처럼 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수준이 어떤 한 사람을 암묵적으로 밀어준다 정도가 아니라 아예 출마 자체를 허용하지 않는 수준이잖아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준석 대표가 대표였죠. 근데 내부 총질이라는 문자가 있는 다음에 완전히 쫓겨나 버렸어요. 그 절차가 얼마나 시끄러웠는지는 거의 국민들이 다 알고 있는 수준이 되었고, 유승민 대표가 지지를 얻으니까 아예 당헌 룰을 바꿔서 거의 못 나오게 하다시피 했고, 권성동 의원은 당대표 출마를 선언하고 사무실까지 잡았다가 그걸 접게 했습니다. 근데 나경원 의원까지 이렇게 하는 게, 예를 들면 지금은 그 힘자랑으로 야, 이렇게까지 다 정리할 수 있구나를 확인할 수 있어서 그 권력자 내부에게는 좋을지 몰라도 그것이 정당 정치에는 전혀 좋은 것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당이라고 하는 건 서로 다른 이견들이 경합하는 과정에서 좀 더 나은 대안들의 선택으로 계속 행보를 이어가는 건데 지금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심지어 윤석열 대통령의 지금 행보는 국민 전체의 대통령이라는 평가보다는 국민의 30%의 대통령이라는 평가가 지배적인 상태예요. 그런 상태에서 다시 여당마저도 윤석열의 힘이 된다? 저는 매우 우려스럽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제 국민의힘 최고위원 선거 신경전이 이제 치열한 상황입니다. 청년 몫으로 최고위원이 이제 그 한 명인 거죠?
네.
예. 관련해서 이제 장예찬 이사장, 김용태 전 최고위원이 이제 그 언쟁을 벌였는데 장예찬 이사장이 먼저 좀 도발을 했습니다. 김용태 전 최고위원을 향해서 엄마 카드로 정치하는 이준석 키즈다. 이런 이제 그 워딩을 썼는데 그렇기 때문에 이제 엄마 카드 논쟁이 이제 벌어졌고 이준석 대표가 이제 코미디로 정치를 이제 희화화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또 장예찬 이사장을 비난을 했습니다. 두 이제 청년 정치인이 보시기에 장예찬 이사장, 김용태 전 최고위원의 이런 그 언쟁, 두 사람의 언쟁 어떻게 또 바라볼지 좀 궁금한데요. 예, 먼저 네, 권지웅 의원부터 들어볼까요?
예.
네.
네.
저는 사실은 장예찬 이사장님과 방송도 여러 차례 하지만 사실 이런 모습은 저는 좀 좋은 모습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어떤 논쟁을 할 때 그 사람이 주장하는 내용에 대한 논박이 있어야 국민들이 호불호를 정할 수 있어요. 난 저 친구 편에 더 가깝다, 아니다. 근데 이거는 메신저를 공격하는 방식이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메신저를 공격하는 방식이 너무 저열합니다. 그러니까 그 어떤 그 존재의 경제적 처지를 공격한다든지 뭐 이런 방식이에요. 근데 그것은 그 어떤 메시지를 내는 그 사람의 잘못이라고 하기 어려워요. 예를 들면 부모님이 돈이 좀 있으면 그것이 나쁜 일입니까? 돈이 없으면 또 나쁜 일입니까? 그런 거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을 계속 드러냄으로써 어떤 정치적 이득을 얻으려고 하는 게 일시적으로는 어떤 편견을 더 씌울 수 있겠죠. 김형태 최고한테 어떤 느낌을 더 씌워서 김형태보다는 내가 더 낫다는 이미지를 가질 수는 있으나 궁극적으로 그렇게 해서 어떤 비전을 보여주는 것인가 라고 했을 때 되게 공허하거든요. 그래서 사실 이게 이제 기성 정치인들이 보여줬던 나쁜 모습인데 그것을 답습하는 게 아닌가 싶어서 좋은 모습으로 보이진 않습니다.
예. 이 엄마 카드 얘기 자체가 왜 나온 건가요?
처음에 이제 장예찬 이사장이 뭐 김용태 최고를 꼭 집어서 이야기한 건 아니고 뭐 엄카카드로 하는 뭐 여의도 청년 뭐 이런 식으로 좀 뭉뚱그려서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뭐 저희 흔히 얘기하는 저희 당 젊은 청년들이 이렇게 뭐 여유 있게 사시는 분들은 잘 없기 때문에 결국 이게 특정인을 저격해서 한 이야기인데, 이것이 굉장히 안타까운 것이 뭐 권지웅 비대위원께서 잘 얘기해 주신 것처럼 뭐 김용태 최고가 내는 어떤 아젠다라든지 뭐 정책이라든지 정치적 행보에 대한 비판이 아니라 그냥 개인에 대한 인신공격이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이거 이제 장예찬 이사장께서 이런 이야기를 꺼냈으니까 하는 이야기지만, 장예찬 이사장님도 과거에 보시면 뭐 어린 나이에 이제 유학으로 이제 음악도 공부하셨고 또 이제 어린 나이에 외제차도 이제 가지고 계셨던 적도 있고, 근데 그게 뭐 본인이 돈을 벌어서 하신 건지 아닌지 저는 잘 모르지만 이런 행보에 대해서 사실 자기도 제대로 떳떳하게 설명 못 하시는 분이거든요. 그런데 타인의 그런 것을 허물을 항상 드러내기 위해서 본인의 허물은 돌아보지 않는 것이 저는 참 안타깝다고 생각하고요. 장예찬 이사장님이 이야기하실 때마다 항상 뭐 이번에도 뭐 진짜 청년이 어떻고 아니면 뭐 진짜 당의 지지자가 어떻고 그에 대해서 이야기하실 때 뭐 비판을 할 수는 있으나 진심으로 뭐 윤석열 대통령의 성공을 바라느냐 안 바라느냐. 근데 상대방의 마음이나 그 사람의 양심을 누가 재단할 수 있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내용 없는 메신저를 위한 비판은 지금 과연 우리가 청년 정치를 이야기하는 것이 결국 새로운 정치를 이야기하는 것인데 거기에 어떠한 새로운 것이 있는가 이렇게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그 최고위원이 그 월급이 어느 정도 되나요?
최고위원이 월급이 주어지지 않는 걸로 저는 알고 있었는데 제가 주어지는지 제가 <laughs> 정확하게 저는 이제 최고위원 관심이 없어가지고 <laughs> 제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권지웅 최고위원은 알고 계시지 않을까요?
아마 제가 알고 있기로 월급 개념은 아닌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국민의힘도. 그리고 최고위원은 원래 월급이 없어요.
네. <laughs>
아, 월급이 없으면 뭘로 그 활동비 정도 이제 주어지나요?
그러니까 엄청 놀라운 일이죠.
그러니까 소위 어떤 당의 최고위원이라고 하면 특히 이제 거대당은 최고위원이 되려고 하는 사람들 많기 때문에 돈 내고 하는 직인 경우가 많았어요.
네. 음.
그러니까 청년들이 감당하기가 어려웠죠. 그러니까 민주당이 처음으로 이제 청년 최고위원으로 들어왔던 박성민 전 최고가 대학생이셨는데 그때 최고위원이 되면 150만 원을 당비를 냈어야 됐어요.
음. 음.
근데 어떻게 냅니까?
아.
<laughs>
근데 비대위원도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원래 원칙적으로 비대위원도 그렇게 내야 되는 거죠.
권의원도? 네. 네.
근데 그때 박성민 최고에게 이낙연 당시 대표가 그걸 감액시켜줬어요. 너무 당연한 조치지만 그만큼 그 어떤 당직을 얻는다는 게 얻는 것 자체는 영광이긴 하지만 그것을 유지하는 게 경제적으로는 매우 어려운 그 어떤 뒷이야기가 좀 있습니다.
음.
<laughs> 당연히 없죠.
비대위원도 월급이 없는 건가요? 아, 그렇군요.
아하.
방송을 많이 하셔야 되겠네요.
그렇죠. 감사합니다. 불러주셔서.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다시 이제 논의로 들어오면 어쨌든 그 청년 정치인이든 이제 기성 정치인이든 메시지보다 메신저를 공격하고 하는, 비난하고 하는 이런 문화는 좀 없어졌으면 좋겠다라는 두 분의 이제 말씀까지 들어봤습니다. 지금까지 권지웅 더불어민주당 전 비대위원, 문성호 국민의힘 대변인과 함께 이재명 대표의 신년회견 발언을 둘러싼 공방부터 국민의힘 전당대회 이슈까지 함께 짚어봤습니다. 오늘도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